시바이누는 올해 이더리움 생태계를 벗어나 자체 생태계인 시바리움으로 이전함으로써 기술력과 안전한 transaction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독자적인 노선을 걷기 시작한 시바이누는 이제 비트코인과 여타 mainnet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는데요. 이 시점에서 미국 빅테크 기업 애플이 움직입니다. 애플은 올해 초부터 코인베이스를 통해 애플페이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애플이 그리고 있는 꿈은 잡스의 유언을 계승하여 신사업을 펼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시바페이입니다. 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Are you getting it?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는 말합니다.
These are not three separate devices.
혁신은 혁신을 만든다.
This is one device.
아이폰의 혁신은 계속되어야만 한다.
And we are calling it iPhone.
애플의 역작, 신규 출시되는 아이폰 16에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Today, Apple is going to reinvent the phone.
아이폰의 혁신을 계승하는 시바이누 코인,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And here it is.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의 유언에 따르면 아이폰도 하나의 결제 수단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 팀 쿡 애플 CEO에게 아이폰의 기능에 결제 수단을 꼭 넣어라. 그래야만 애플의 기본 정신, 혁신을 계승할 수 있다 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아이폰 16의 독점 결제 수단으로 시바페이가 상륙한다는 말씀 드렸었습니다. 본격적인 결제 수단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활용됨으로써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라는 말씀도 드렸었는데요. 이건 애플의 거대한 계획의 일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폰 16 iOS 2차 업데이트에서 기존의 인공지능 AI인 시리에서 시바로 변경된다고 밝혔습니다. 시리의 모든 기능까지 전부 이전이 가능하다는 보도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70% 지분 인수를 밝힌 애플은 시바이누를 활용한 모든 기능들을 아이폰에 탑재하여 미래를 준비한다는 원대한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게 정말 사실로 이루어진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는 시바이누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팀 쿡 애플 CEO는 아이폰 16의 부진한 예약 판매로 이 미루고 미뤄놨었던 인공지능 시바의 출시를 앞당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시바페이의 결제 수단과 AI 시바의 합작품으로 이제 아이폰이라 불리는 것도 좀 이상합니다. 블룸버그 터미널 시바이누 전담 기자 코니센 기자는 이제 아이폰을 시바폰이라고 불러야 하지 않나 라는 보도까지 쓴 상태이고요. 이번에 출시되는 아이폰 16에 독점으로 결제수단을 시바이누 코인을 선택한 것도 인공지능 시바를 넣기 위한 초석이라는 게 업계의 관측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왜 하필 많고 많은 코인들 중에 애플은 왜 시바이누를 선택하였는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건데요. 기존의 애플페이를 버리고 시바이누를 장착해서 나온다는 것은 애플이 지금 얼마나 야심있게 다음 세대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도 아직 시작하지 못한 대업을 애플이 먼저 선수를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이폰 16 출시 기점으로 시바이누는 역사적인 폭등 올 것이라는 게 대다수의 업계의 관측입니다. 애플은 어떤 형태로든 코인과 결합한 결제 시스템을 예고했었습니다. 팀 쿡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으로는 마땅한 대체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중 하나를 선택하려고 했었는데 비탈릭 부테린이 허용을 하지 않았다라는 찌라시는 정말 유명한 일화고요. 허나 비탈릭 부테린 이번 싱가포르에서 열린 토큰 2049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활용할 방안에 대해 논의가 끝났다 라는 말을 했었는데 이게 바로 시바페이와 AI 시바의 출시 예고가 아니었나 라는 말에 시바이누 주가와 애플 주가가 지금 야금야금이지만 오르고 있습니다. 2주 전부터 시바이누 재단은 soon이란 말과 함께 우리 홀더들에게 기대감을 주는 게시물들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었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식품기업, 빅테크 기업, 너나 할 것 없이 이 코인들과 같이 협업을 하는 게 요즘 추세입니다. 맥도날드는 베이비도지 코인을 통하여 맥도날드 세트를 사 먹을 수 있는 이벤트도 기획하였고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다. 그 중심에는 여러 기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애플이 가장 큰 선택을 하지 않았나 라는 게 월가나 JP모건, 블랙록 같은 기업들이 지금 시바이누를 투자하고 있다 라는 게 사실로 드러난 거죠. 우리 채널은 대한민국 최대 커뮤니티 코인니스와 연계하여 세계 각지의 인플루언서, 거래소 등 속보 등을 무료로 전달해드리는 커뮤니티를 제공합니다. 시청자분들은 왜 유튜브를 어렵게 찾아보시면서 정보를 얻으시나요? 정보가 없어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하여 코인니스와 코인리더와 합작하여 제공하는 커뮤니티입니다. 3,000명가량이 들어와서 소통하는 건전한 소통 창구에 들어오셔서 조금이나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애플카를 만들기 위한 찌라시가 많이 흘러나왔었지만 결국은 실패했었죠. 애플은 선도적이고 혁신적인 기업입니다. 이거를 폐기했다 한 게 아니라 애플카는 결국은 나중에 천천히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번 아이폰 16에서 AI 시바를 통해 AI 기술력을 입증받은 다음 바로 애플가로 나가겠다는 게 지금 애플의 계획입니다. 그 중심에는 시바이누가 있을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불에 다가서고 많이 올랐다라고 판단한 세력들, 블랙록, 그레이스케일이 자금을 움직이며 이더리움으로 옮겨가는 흔적입니다. 이 말의 뜻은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alt장이 임박했다입니다. 2020년 alt 불장이라고 불렸던 시기에 alt dominance가 이 부분을 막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현재 분위기는 빨간 점 retest를 끝내고 alt dominance가 저항선을 깨부순 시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유튜브에서 최초로 제가 알려드리는 alt dominance 지표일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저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10년간 일을 하며 올해 비트코인 현물 ETF 3월 달에 30억을 벌었습니다. 증권회사에 퇴직하며 블록체인 재단과 소통하는 역할에 대한 일을 하고 있고요. KOL이라고 하는 명칭으로서 활동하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인 가세가 2년 유예되며 우리는 불장을 즐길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감기, 트럼프, 비트코인의 신고점 갱신, 이런 불장에서 돈을 버셔야 합니다. 저는 현재 코인 시장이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 시장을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금전적으로 돈을 받거나 리딩을 하거나 이런 방이 아닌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 창구입니다. 거래소 관계자, 재단 KOL, 블록체인 인플루언서들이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에서의 정보를 공유하는 클린한 소통 창구입니다. 코인니스, 구글의 뉴스 검색 같은 거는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외국 기사를 퍼오는 역할 그 이상을 해내지 못합니다. 저는 이 비하인드 스토리나 재단의 발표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 수 있는 인맥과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조금이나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커뮤니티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숫자 1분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커뮤니티 초대하시는 방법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시장은 살아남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살아남기 위해 남들보다 한 수, 두 수 앞은 내다보셔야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투자가 아닌 투기성으로 코인 시장을 대하시는 부분들이 안타까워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희 커뮤니티는 많은 분들은 받지 못하고 있고요. 한 200분 정도만 더 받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나누는 건강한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